이번 방송의 주인공은 단연 가수 박서진이라고 할 수 있는데, 가수 박서진의 무대를 보고 시청자들은 눈물을 흘렸고 심사위원들은 그동안 마음고생을 많이 한 박서진에게 따뜻한 격려와 이번 무대에 대한 극찬을 아끼지 않았는데, 특히 그동안 박서진이 힘들 때마다 옆에서 위로해준 윤명선 작곡가는 신께 감사드려야 합니다. 박서진의 노래를 들으면 내 가슴을 꽉 잡아 옴짝달싹 못하게 하는 상태로 만들어요. 라며 장구를 포기하고 떨리는 마음으로 무대에 섰던 박서진에게 감동적인 심사평을 했는데, 방송이 끝나자마자 일부 네티즌들은 박서진 무대를 보고 칭찬했던 윤명선과 유력한 톱투로 꼽혀온 진해성과 격차가 벌어지며 응원 투표 합산에 대한 의혹을 내놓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인지 지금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논란의 시작은 현역가왕 대국민 응원 투표에 진해성이 들지 못하고 있어 팬들 사이에서는 지원 사격이 절실하다는 이야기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이십일일 오후 방송한 현역가왕이에서는 삼 라운드 이 차전 뒤집기 한 판이 본격적으로 시작됐는데, 경연에 앞서 발표된 대국민 응원 투표 육 주차 합산 결과도 눈길을 끌었고 박서진이 일 위를 차지하며 지난주에 이어 톱을 지켰습니다. 하지만 진해성은 현역가왕이 일 주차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 오 위, 이 주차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 삼 위를 각각 기록했지만 합산 발표한 삼에서 사 주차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 십 위 밖으로 밀려 오 주차에서도 톱텐에 들지 못했고 육 주차에도 그의 이름을 볼 수가 없었는데요. 하지만 박서진의 경우 대국민 응원투표 삼에서 사 주차 일 위, 오 주차 일 위, 육 주차 일 위를 싹쓸이했고 박서진이 신유와 더불어 현역가왕 삼 회부터 중도 출전한 점을 감안하면 출연 이후 한 번도 일 위를 놓치지 않은 셈인데요. 공교롭게도 박서진 등장과 함께 진해성은 차트에서 사라져버렸죠. 그래서 일부 진해성 팬들 사이에서는 응원투표 합산 결과가 이상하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 진해성이 수차례 탈락 위기를 겪었고 일부 마스터를 둘러싼 편파 판정 논란도 일어나는 등 방송 처음에는 진해성을 화제의 인물로 시청률 몰이를 한 뒤 시청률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된 후 진해성을 때리게 하는 것이 아니냐는 의견도 나오고 있는 것이죠. 실제로 현역가왕 초반에는 진해성의 드라마를 일부러 부각하는 감이 없지 않아 있었기 때문에 방송의 긴장감을 높이려는 제작진의 의도가 있는 게 아니냐는 의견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화살이 다른 가수에게 가면 안 되는 것은 아닐까요? 진해성 팬 입장에서는 안타까운 상황이나 다른 것도 아닌 대국민 투표 결과는 시청자들의 투표로 이루어진 결과입니다. 칠 주차에는 투표를 통해 진해성도 순위권에 올라올 수 있으면 좋겠는데, 두 번째로 윤명선과 박서진과의 논란은 장구 없이 노래만으로 정면 승부한 박서진의 전공법이 제대로 통했습니다. 가수 박서진은 지난 일월 이십일일 방송된 엠비엔 현역가 왕이에서 관객석을 눈물바다로 만들며 또 한 번 역대급 무대를 선보였는데, 박서진은 본선 삼 차 일 라운드 한 곡 싸움에서 김경민을 제치고 총 삼 위를 차지해 유리한 위치에서 이 라운드에 임했습니다. 이 라운드 뒤집기 한 판은 일 라운드에 두 배 점수인 육백 점을 걸고 펼쳐지는 솔로 무대로 시청자들의 긴장감도 최고조였죠. 그동안 박서진 하면 장구, 장구하면 박서진으로 일부 네티즌들은 장구밖에 못하는 거 아니냐 라며 노래 실력에 대한 비난을 쏟아내기도 할 정도로 가수 박서진에게는 장구로 지금의 자리에 왔지만 장구 때문에 노래 실력을 의심받아왔죠. 마치 장구가 계륵과 같은 물건이 되어버린 것인데요. 하지만 박서진은 장구에 가려져 노래 실력을 제대로 평가받지 못한 것 같다며 그동안 잡고 있던 장구를 과감히 버리고 장구 퍼포먼스 없이 솔로 무대에 올라갔고, 박서진은 김국환 꽃순이를 아시나요를 선곡, 자신만의 감성을 가득 담은 무대를 보여주었는데 연예인 판정단은 물론 경쟁을 이어가고 있는 현역들은 장구 없이 무대에 오른 박서진에 주목했죠. 그 결과 박서진은 담담하면서도 애절한 목소리로 유려하게 완급 조절을 이어갔고 호흡까지 섬세하게 신경 쓰며 곡에 담긴 서사를 담백하고 깔끔하게 풀어냈고 마지막까지 실수 없이 감성 트롯의 정수를 보여준 박서진의 무대의 연예인 판정단은 호평을, 관객들은 눈물을 보일 정도로 성공적인 무대를 보여주었는데요. 하지만 일부 시청자의 불만은 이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주현미는 듣는 이의 감정까지 이끌어가기 힘든 곡임에도 불구하고 차분하게 감정을 집중해서 부르는 걸 보고 역시 내공이 있구나 라고 다시 한번 느꼈다며 내 노래 한번 들어봐라 라는 마음으로 정면 승부를 택한 박서진의 도전에 칭찬을 아끼지 않았고, 그동안 심사위원회 논란이 있을 때도 윤명선 작곡가만큼은 시청자들에게 신뢰를 받았던 윤명선 또한 진정신께 감사드려야 합니다 라며 박서진이 힘들었던 어린 시절을 통해 일찍이 깨달은 시련과 고난을 운명의 학교를 다닌 것이라고 표현, 살아있는 음악을 하게 만들어준 그의 과거를 언급하며 진심 어린 응원을 보냈습니다. 낯가림이 심한 박서진 가수는 본인의 심성과는 관계없이 오해를 많이 받지만 그래도 그의 삶을 찬찬히 들여다보면 결이 곱고 아름다운 마음이 그대로 드러나 감동을 주기 때문에 그의 무대에 이런 평가를 한 것이죠. 박서진은 그동안 이런저런 이야기들로 마음 고생을 많이 했는데 그의 마음을 알아차린 마스터 한 분이 바로 윤명선 작곡가입니다. 오랫동안 박서진 가수는 과소평가되어 왔고 온갖 뒷담화와 악평 속에 지금까지 살아왔기에 윤명선 작곡가가 더 마음이 갔던 것인지 대국민 투표 결과 일 위로 시청자들이 좋아하는 가수라 더 마음이 갔던 것인지는 알 수 없지만 지금까지 가수 박서진에 대한 심사평은 호평이었습니다. 하지만 가요계에 연로하신 선배 두 분은 그 순간에도 박서진 가수에게 뒷담화를 하였다고 하는데, 한 분은 서진이는 행사를 많이 하잖아. 몸에 뭐가 배었나면 발음에 긴장감이 없어. 그냥 뱉지. 노래 가사에는 의미가 있는데 그걸 가슴에 못 넣어 라고 말하기도 하고, 다른 한 분은 맞장구를 치며 고개를 끄덕이기도 했죠. 동조한 그 선배는 심지어 심사평을 할 때는 박서진 씨, 목소리 저음 좋았어요. 깜짝 놀랐어요. 라고 활짝 웃으며 칭찬하신 분이지만 두 선배는 박서진 가수에게 끝내 표를 주지 않았습니다. 두 선배를 비난하려는 의도는 없다고 말했지만 단지 이 대화를 통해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가요계에서 박서진 가수가 받고 있는 처지이긴 합니다. 현재 박서진에게는 품바들과 어울린 장돌뱅이 가수, 행사용 가수 등등의 선입견, 그리고 편견, 그 꼬리표가 아직도 따라다니고 있고 이렇게 만든 것은 저 두 선배가 만들어낸 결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비록 박서진은 수많은 비난을 받고 있지만 대국민 투표 결과는 여전히 일 등을 지키고 있고 윤명선 작곡가도 여전히 훌륭한 심사평을 내놓는다는 평가가 줄을 잇고 있습니다. 물론 이름이 잘 알려지지 않은 가수에게는 박서진의 방송 분량이 크게 상처가 될 수 있고 오히려 이런 점들이 밀어주기 논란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특히 본방송에서 시청자들이 마주한 김중연의 열애는 어딘가 이상했는데요. 퍼포먼스 하면 떠오르는 가수가 김중연인데 무대 내내 노래 비중이 너무 컸기 때문입니다. 가수가 노래를 들려주는 건 맞지만 김중연은 노래와 퍼포먼스를 동시에 하는 그런 가수였기 때문에 더욱 이상했죠. 이를 두고 방청을 한 김중연의 팬들은 은 엠비엔이 김중연의 화려한 퍼포먼스를 과도하게 가위질했다고 비판했고 몇몇 팬들은 김중연이 미움을 받고 있다는 의혹까지 제기하기도 했으니 더욱 그렇죠. 팬들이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는 김중연의 열애 무대가 영상이 사회 재방송 및 브이오디에서 아예 통편집됐다는 사실이 컸는데요. 또한 자체 평가전에서 펼친 촛불잔치 무대 영상도 다른 가수들보다 늦게 유튜브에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엠비엔이나 크레아 스튜디오 어디에서도 아직까지 관련 해명이나 공지는 내놓지 않았습니다. 어떠한 사과도 없었는데요. 김중연 팬들은 당연한 권리를 뺏지 말라. 그건 횡포 라며 그냥 방송도 아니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경연 프로그램에서 어찌 이럴 수 있나? 김중연의 열애를 되돌려 달라. 안일한 자세로 대처하지 말고 시정하라. 고 촉구하며 시청자 게시판에 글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김중연의 무대 영상 업로드를 둘러싸고 벌어진 차별 논란의 진해성, 최수호, 에녹, 강문경 등 다른 가수를 응원하는 팬들도 비슷한 목소리를 냈는데요. 한 팬은 내가 응원하는 가수가 같은 일을 당했다면 화가 날 것이라고 분노했고 또 다른 팬은 경연 프로그램은 공정성이 생명인데 정성껏 준비한 무대 영상이 누구만 누락되는 건 말이 안 된다 고 말하며 현재 현역가왕 제작진들을 비판한 적이 있죠. 결국엔 시청률이 중요한 프로그램이기도 하면서 이 프로그램은 가수들의 인생을 걸고 하는 서바이벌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가수 팬들 입장에서는 우리 가수가 잘 됐으면 하는 마음도 당연한 것이죠. 하지만 동등한 조건에서 진행해야 모든 가수에 대한 비난도 줄어들 수 있습니다. 특히 제작진들은 이번 박서진과 윤명선에 대한 비난을 한 번 더 생각해 주셔서 팬들의 마음을 헤아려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고 고생하고 있는 가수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